자, 여러분들 이번에 에메랄디아 5단계 체험할 직업은 2025년 4월 밸런스 패치로 상향된 테러나이트입니다. 테러나이트가 문제가 좀 많은 직업이었죠? 그 문제가 전부 다 연계 강제성 때문에 생긴 문제인데, 이 친구의 깡 성능은 어떻다 했어요? 1tier 먹는다고 했죠? 근데 이 연계 강제성 때문에 이 tier가 좀 떨어진다고. 그거를 커버할 게 추가됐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애매한 패치 내역이 들어왔습니다. 그게 뭐냐면 파워블리츠 세 번째 거의 쉴드. 이 쉴드 지속시간이 파워블리츠 세 번 쓰고 Despair 한 번 쓰는 시간만큼이에요. 쉴드 시작! 끝! 그래가지고 보스맵에서 생존 떨어지는 건 여전할 것 같긴 해. 그래도 조금은 좋아졌으려나? 일단 해봐야지. 출발하자! 아, 참고로 테러나이트는 제 템 세팅에 잘 어울리는 직업 중 하나긴 한데요. 문제가 있다면 잠복 구간에서 딜 로스가 좀 있어요. 기본적으로 딜 로스 내장이거든. 그러면서 보스에서는 더 커지죠, 그 딜 로스가. 근데도 이런 속도가 나올 정도로 깡 성능이 좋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. 내려와. 아, 잠복 구간에서는 그나마 생존 좀 나올 거예요. 이거 Despair 세 번째 거에 스턴 있는 게 좀 도움 좀 될 거. 아! 말할 때 죽이지 마. 도움 좀 될 거거든. 그리고 내가 스펙으로 어느 정도 커버하는 것도 있을 거야. Despair 댕감 30%, 파워블리츠 댕감 30%거든. 그래가지고 물약이라든지, 아 잠깐만 저기요 살려줘요 이런? 말할 때 죽이지 말라니까. 물약이라든지 이런 거 저런 걸로 커버할 수 있으면 그나마 덜 죽을 수는 있잖아. 그리고 잘 보면요, 파워블리츠 세 번째 거 쓰고 쿨 타임 이상해요. 저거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. 왜 안 죽었냐? 확실히 속도 어때? 여기까지만 봐도 빠른 게 보일 거예요. 왜냐? 테러나이트는 애초에 깡 성능 자체는 좋았으니까. 실전에서 효율이 떨어지는 게 문제니까. 나 왜 성물 안 써?
근데 딱 봐도 알겠지? 연계 강제성 그대로고 저 쉴드가 도움되는 거 별로 없는 거 보이고. 에휴 그냥 저거 한 다음에 강화 디스페어 전체적으로 쉴드로 넣던 파워블리츠 쉴드 시간을 늘려주던 좀 뭐가 더 있었어야 되는데, 아니면 연계 강제성을 없애던. 너무 아쉽다. 검어랑 비슷한 직업이요? 없지 않을까요? 검어는 그 검어만의 개성이 좀 강해가지고. 아! 방금 안 죽는 상황이었는데 실수했어. 얘 어디 갔냐? 설마 아래 계십니까? 아, 아래 있었어. 살짝 느려지겠다. 한 30초가량 느려질 거예요. 평균적으로 이러면 30초 느려지더라고요. 참고로 강화 안 한 디스페어가 이래요. 선딜이 좀 있어. 영상 찍는 중이에요? 맞아요. 영상 찍고 있어요. 여기에서도 이동이 강제잖아. 그래가지고 백 어택 관련해가지고 계속 넣기 불가능입니다. 그래가지고 다른 직업 할 때보다 백 어택 비중이 중보 쪽에서 내려갈 거예요, 오히려. 그렇다고 백덤블링 한 다음에 디스페어를 쓰면요, 사출기를 못 맞춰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어. 이게 다 연계 강제성 때문이야. 그래도 깡 성능은 좋아가지고 <laughs> 중보스 잡는 게 느리진 않아.
근데 진짜 이놈의 연기의 강제성만 없어서도 깡성능 잘 이용해가지고 생존도 잘 나올 텐데. 아, 얘가 CC기가 부족한 것도 아니고 쉴드기라든지 이문기가 부족한 직업도 아니야. 아, 굳이 부족하다면 이민기가 살짝 부족하긴 해. 이민기 하나밖에 없잖아. 근데 이민기래. 쉴드기가 하나밖에 없잖아. 근데 저 쉴드기가요, 댕감 30%짜리 레벨 비례 쉴드라 가지고요, 에메랄디아 보스몹 아니면 다 좋아요. 다. 내려오시고. 제가 중보스 전맵에서 시간 손해 있다고 했지? 근데 이렇게 나와. 엘리 많이 주는 던전 그거 말고 더 있냐고요? 보석나무숲, 부유섬. 아, 얘들 안 잡아도 돼. <coughs> 근데 보석이랑 환영의 도각의 늪집을 한 엘리 수급이 덜 할 거예요. 그건 알아둬야 돼. 아! 파워블리츠 끝나고 살짝 늦게 쓰면 방금처럼 선딜이 이치당합니다. 강화 버전 풀려. 이러니까 강제 강제하는 거지. 아! 실수 실수. 야, 이래나 저래나 여기까지 7분대 나온다. 딜로스 나는 거 보이고, 이 맵에서 트롤한 거 보이고, 중보스 백 어택 온전히 못 넣는 거 보이고 하죠. 근데도 이런 속도 나와. 직업 자체가 깡성능 자체는 좋아가지고.
가자. 내려오시고, 옆에서 마하트 쓰겠네. 그래도 쉴드 덕분에 물약 먹는 개수는 줄었네. 개수는 줄지만 죽는 횟수는 왜 비슷한 것 같냐? 좀 더 신경 썼으면 덜 죽었으려나? 에휴, 쉴드 시간만 길었으면 댕감 30%짜리 쉴드기 요긴하게 이용한대. 에휴. 아, 고양이도 딜로스 좀 꽤나 나요. 어쩔 수 없다. 구석방을 하기엔 쟤 점프해. 저렇게. 아! 자, 여기까지 10분 30초. 굉장히 빠른 겁니다. 이거 딜로스 기본 내장인데. 야, 12분도 안 걸렸다. 이게 테나 깡성능이다. 어? 아, 깡성능 중에서 딜이 대다수기래. 깡성능 강조한 게.
중보 14줄. 아우, 다른 직타형 직업들보다 백 어택 덜 넣으니까 확실히 시간 쪽에서 꿀리는 게 보인다. 마트를 떠나서 꿀리는 게 그냥 보여. 직타형 직업들이 백 어택 비중이 중요하잖아. 특히나 이렇게 백 어택 넣기 쉬운 애를. 싸줬냐고요? 몰라? 안 풀리지 않아 지금? 아, 근데 얘 아무리 봐도 파워블리치 쓴 다음에 연계 강제성 시키려면 디스페어 쿨 타임 초기화 넣어야 되는데. 아, 실제로 로그마스터 인법 속 쿨 타임 초기화 되지 않냐? 걔 뇌 이후에 그거 쓰게 만들었잖아. 걘 초기화 되던데. 아! 이거 왜 맞아? 멍 때리다 방심했고. 점프하지마. 다 잡았지? 얘는 뭐 이전에 말한 티어가 딱히 바뀐 것도 없고 그냥 이전에 말했던 성능 그대로 설명 똑같은 것 같다. 참몹에서 쉴드 물량 몇 개 아끼는데 도움 주고 끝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.
오늘은 보스에서 시간 얼마나 날리려나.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. 잡무비 약과야, 잡무비. 깡들이요? 아니야, 생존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도 좋아요. 근데 연기의 강제성 때문에 저걸 낄 틈을 못 만들어요. 그래도 딜 포기하고 연기 포기하고 중간중간 생존기 쓰긴 합니다. 그래가지고 중간중간 사망방지가 가능하긴 해요. 그래도 딜 욕심 나가지고 좀 이런 것 좀 쓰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좀 위험하죠? 아마 보스에서도 쉴드기 보면 알 거야. 쉴드기 성능도 좋아요. 아! 안 매달려줬어! 아, 근데 쉴드기 공격 시간이 좀 있다는 게 흠이긴 해. 잡몹 시간 10분대 후반 걸리려나? 내려오시고. 아! 아우, 계속 중간중간 실수하네. 아, 제가 아까부터 데스핸드 안 쓰긴 한데 저 데스핸드 immune 성능 좋아요. 인법 교랑 다르게 딜도 좋습니다, 저거. 이거 봐, immune기잖아. 공격해서 17,600이야. 그러면서 타격에서 꽤나 돼요. 근데 그냥 쓸 상황 잘 안 나와가지고 안 쓰는 것 뿐입니다. 그냥 빠르게 immune 툭 치고 다른 스킬 쓰는 게 나았거든, 아까부터.
근데 이런 상황은 써야지. 칼륨 미치지. 왜 저거 썼냐? 내려와, 내려와. 18분 대 죽이죠? 딜 로스 심한데 이 정도야. 핵심은 그겁니다. 아까부터 강조했던 핵심. 딜 로스가 심한데 이 정도다. 잡몹이든 중보든. 왜냐? 몹은 그냥 타격 덜 들어가서, 중보는 백 어택 덜 들어가서. 뭐야? 어디 남겼냐? 아, 저기 덜 떨어졌구나. 이런? 아, 이거 사실상 17분 때도 가능할 것 같은데? 생각해봐. 이 맵에서 30초 정도 날렸잖아. 근데 타이머 스톱은 안 할게. 그냥 이렇게만 알아둬요. 잠복 구간 17분 때 17분 막 50초 이렇게까지 가능한 속도다. 자, 어차피 여기에서 조절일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 없다는 거죠. 이제 딜 로스 해결되면 개사기급은 아니야. 개사기 때만큼은 아닌데 온전한 1 티어 성능이 나오겠지. 어우, 진짜 깡딜이 센데. 보스 딜 들어가는 거 봐. 되게 진짜 살벌하잖아. 아직까지 안 죽었어, 다행이다. 아! 화상. 아, 중보도 똑같아요. 백 어택 그냥 포기해야 돼, 엔간하면. 그냥 자연스럽게 넣는 백 어택 아니면 포기해야 돼요.
아유, 속박. 죽어야지 뭐. 아무튼 보스에서도 딜 개세게 들어가는 거 보이죠? 근데 뭐다? 연계의 강제성 때문에 손해보는 게 크다. 아, 참고로 이게 덜 보는 거예요, 아직은. 50줄부터가 진짜입니다. 중보랑 잡몹은 어떻게든 내가 물약으로 버텼는데 저 구체들 피하는 거 포기해야 돼요. 50줄. 잠깐만. 엘리트 몹에게 쉴드 찍혔다. 칼로서스 안 죽어. 엘리트 몹 컷! 아, 구석 계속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좋아. 메가택 달달하고만. 어, 이거 물자 눌러. 아! 꼬였어, 꼬였어, 꼬였어. 방금 그냥 뇌절이에요. 연계 이슈 아니야. 아! 죽이고. 얘 구석에 있지 않으면 저 구체들 맞으면서 해야 돼요. 제발 구석으로 다시 와라. 부탁한다. 아니, 혼란!
구석 좋아. 그나마 이번 판은 운이 좋네요. 이전 체험 영상 찍을 때는 구석에 더럽게 안 가가지고. 그것도 이쪽 구석이야 돼. 반대쪽 구석이면 백 어택도 잘 못 넣어. 제발 다시 구석으로 가렴. 살아! 어? 뭐야, 이거 피규 판정 앞으로 갔냐? 안 죽는 자리긴 해. 와, 그래도 진짜 이번 판 보스맵 잘 나왔다. 그래가지고 보스맵에서 그나마 한 상태로 깼어요. 아, 근데 손해가 많은 상태는 이전 체험 영상에서 이미 많이 보여줘가지고 손해가 덜한 상태 보여주면 좋긴 했는데 그게 딱 이번 판에 나오네? 좋아. 너무 좋아. 클탄 봐. 뭐 데미지 상향된 거 없습니다. 그냥 손해보는 게 덜하니까 이전 체험 영상이랑 결과가 다른 거예요. 그냥 진짜 그거 하나예요. 근데 이 속도가 뭐라고? 보스 전맵에서 개트롤질했고, 첫 번째 중부 전맵에서 개트롤질했고, 합쳐서 1분 이상을 날린 속도다. 합쳐서 1분 이상 날린 거 고려하면 사실상 25분대라고 봐도 되는 속도가 나와버렸어요.
와, 나 어떻게 이 속도가 나왔지? 진짜 얼마나 운이 좋았으면 보스에서. 와, 12번밖에 안 죽으면서 미쳤다. 와. 아, 내가 왜 이런 반응 보인 줄 알아? 테나 연습할 때도 이렇게 나온 적은 없었어요. 테나 연습할 때, 방송에서 테나 잠깐 보여줄 때, 테나 체험 뭐 몇 번 찍을 때 다 이런 상황 안 나왔어요. 처음이야. 미쳤어. 콜라도 얼마 안 먹었어. 근데 확실한 건요, 이거 세 번째 하고 쉴드 박히는 거요, 아무리 봐도 못 이용하겠네요. <laughs>